그러니까 두나무가 네이버 파이낸셜의 100% 자회사가 된다. 이런 슈퍼 앱을 만들기 위해서 1조 회사가 1,800억 회사 밑으로 들어간다라고 얘기하면 금융회사에서 아무도 믿지 않아요.
작은 지붕에 들어갔죠. <laughs> 그렇죠.
예. 뭔가 현실적인 이유가 있다는 거죠.
뭔가 있는 거죠. 뭔가. 홍치영 의장이 네이버의 주인이 되는 겁니까?
우리 주주들은 어떻게 되느냐.
아, 네, <laughs> 주주. 아, 관심 있는, 예, 관심 있는 부분들.
<laughs> 아, 나 네이버를 갖고 있고 두나무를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요즘 주식시장의 최대 이슈 중 하나입니다. 네이버와 두나무 합병 이야기가 많습니다. 네이버 파이낸셜 밑으로 두나무가 자회사로 들어간다는 건데요. 오늘은 이 주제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부장이 떠먹여주는 뉴스, 부먹뉴스. 오늘 금융증권부장 이진호 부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네이버와 두나무가 합쳐진다는 건데 이 두 기업이 좀 어떻게 좀 바뀌는 겁니까? 좀.
네. 이제 처음 불거진 것은 한 언론이 이제 네이버 파이낸셜하고 두나무하고 포괄적 주식 교환을 한다 이렇게 보도를 하면서부터인데요. 포괄적 주식 교환이라고 하는 것은 한 회사가 다른 회사의 주식 전부를 취득해서 100% 지분을 확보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맞는 얘기도 약간 틀린 얘기도 하는데, 예, 그냥 아주 쉽게 생각을 해서 네이버 파이낸셜이라는 회사가 있고 두나무라는 회사가 있잖아요.
거의 다, 그러니까 다 인수를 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네, <laughs> 좀 헷갈립니다. <laughs> 네. 네. 네.
네이버 파이낸셜이 신주를 발행을 해서 두나무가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100% 자회사로 된다.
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주식을 어떻게 발행해서 어떻게 이제 인수를 하느냐, 교환을 하느냐는 기업의 가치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거든요. 비율에 따라서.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복잡하니까 하여간 그냥 네이버 파이낸셜이, 그러니까 두나무가 네이버 파이낸셜의 100% 자회사가 된다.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그러면 그냥 두 회사가 하나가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 소식이 나오면서 이게 뭐 상당히 네이버 주가가 뛰었던데, 그죠?
많이 뛰었죠.
네.
예. 이게 사실 이제 좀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네이버 파이낸셜은 지금 연간 한 1,800억 정도의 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두나무는 약간 뭐 up down은 있지만 한 1조 정도의 순익을 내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어쨌든 네이버라는 이 지붕 하에 그 밑으로 두나무가 들어오기 때문에 네이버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죠.
네. 네.
물론 이제 네이버 주주들 입장에서 두나무 주식하고 어떻게 교환되느냐, 교환 비율에 따라서 조금 희비는 엇갈릴 수는 있지만 어쨌든 네이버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굉장히 좋은 회사, 연 1조를 버는 회사가 밑으로 들어온다.
네. 알짜 회사였죠.
예, 알짜 회사죠. 그러기 때문에 네이버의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말씀 주신 대로 이 굉장히 알짜 1조 원의 이익을 내고 있는 이 두나무를 어떻게 보면은 이제 편입하게 되는 건데, 이게 왜 이런 딜이 이루어진 겁니까?
그렇죠. 이게 사실 이 발표가 발표라기보다는 이제 언론 보도가 나고 그것에 대해서 네이버 조회 공시가 들어갔는데 네이버가 추진 중이라고 발표를 하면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확정 사실처럼 이렇게 오픈이 됐는데 사실 이런 딜은 진짜로 그 오너들 간의 어떤 결단이 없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 처음에 나왔던 거는 뭐 코인이 그러니까 두나무는 코인이고 그리고 네이버는 플랫폼이니까 코인과 플랫폼이 결합한 슈퍼 앱의 등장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만약에 진짜 1조를 버는 회사를 갖고 있는데 제가 1,800억 버는 회사 밑으로 들어가서 슈퍼 앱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다.
네. 네.
<laughs> 이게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뭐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굉장히 많이 놀랬고 계속해서 왜 이런 딜을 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일단은 제 생각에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알지 못하는 아주 큰 딜이라든지 그런 것이 있을 때는 반드시 현실적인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추측입니다만 이게 네이버 상장하고 관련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그 전에 일단 잠깐 말씀 주셨는데 슈퍼 앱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개념이 뭐 더 좋은 앱을 만든다 뭐 이런 겁니까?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어떻게 확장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네이버 쇼핑 앱과 두나무의 업비트 앱이 합쳐져서 쇼핑도 하고 그리고 코인도 거래하고 네이버 페이가 있잖아요.
네. 네네.
페이도 하고 이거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뉴스까지 들어가겠죠?
오. 저희 뉴시스 뉴스 종종 실립니다.
네, 다 <laughs> 들어가게 되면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포함될 수 있는 슈퍼 앱이다.
<laughs> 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저 항간에서는 이런 빅딜을 놓고 이 나스닥 상장을 위한 어떤 그 정확한 전략이 숨어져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두 회사를 합쳐서 나스닥으로 상장하는 이런 그림입니까?
그러니까요. 그렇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슈퍼 앱을 만들기 위해서 1조 회사가 1,800억 회사 밑으로 들어간다라고 얘기하면 금융회사에서 아무도 믿지 않아요.
작은 지붕 위에 들어갔죠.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뭔가 현실적인 이유가 있다는 거죠.
뭔가 있는 거죠, 뭔가.
예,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나스닥 상장 얘기가 왜 나왔냐면 사실은 두나무는 그동안 나스닥 상장을 추진해 왔습니다.
아직 비상장이죠, 두나무는.
비상장이죠.
네.
비상장이죠.
국내 주식시장에 아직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상장을 추진해 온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국내 상장이 좀 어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이제 국내 상장 같은 경우는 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심사에서 이 가상자산 거래소의 수익 모델에 대해서 이 가치 valuation을 측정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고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국내에서는 좀 보수적인 부분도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최대 주주의 적격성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더 쉽게 얘기한다면 가상자산 업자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많이 있기 때문에 valuation을 제대로 받으면서 국내에 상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좀 낮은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두나무는 처음부터 나스닥을 가려고 좀 했었어요. 근데 이제 나스닥으로 가려고 그러면 어떤 문제가 또 발생을 하냐면 거기 현지 법인을 만들어야 하거든요.
미국 현지 법인을.
그렇죠.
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거를 뭘 이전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생기잖아요. 그런 비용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스닥 상장이 안 된다는 건 아니거든요. 뭐 바이낸스라든지 여러 이제 거래소가 미국에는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두나무가 전 세계에서 뭐 top 5 안에 들어가는 거래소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두나무가 나스닥을 못 갈 이유는 거의 없는데 다만 약간 말씀드린 대로 이 이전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돼서 로펌 쪽이랑 협의를 계속하는 과정에서 여러 얘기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예를 들어가지고 이런 거죠. 이제 네이버 파이낸셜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네이버 파이낸셜이 있고요.
네.
그 밑으로 이제 두나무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두나무가 들어가서 근데 이 기업은 어쨌든 가치로 보면 두나무가 더 높은 가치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회사가 이제 합쳐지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여기에 있는 송치형 의장이 최대 주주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작은 회사와 큰 회사가 합쳐지기 때문에 큰 회사의 최대 주주가 전체의 최대 주주가 된다.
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를 데리고 나스닥으로 갔을 때는 어떤 장점이 있냐면 valuation에 있어서 플랫폼이 같이 붙어 있는 그러한 가상자산 업자이기 때문에 valuation에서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질 수 있고요.
네. 네.
또 한 가지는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두나무가 나스닥으로 가는 것과 네이버가 나스닥으로 가는 거는 약간의 크레딧에서도 좀 차이가 있고 절차에서도 굉장히 용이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네이버랑 합쳐서 나스닥으로 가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그런 면에서 보면은 송치형 의장 입장에서 보면은 일석이조인 거죠.
네. 음. 음.
슈퍼앱을 만들면서 원래 나스닥으로 가려고 했으니까 나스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생기는 거고, 그러면 반대로 이해진 의장은 왜?
음. 어떤 득이 있을까요?
예.
음.
사실 이해진 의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 이제 소문도 있고 한데 자녀가 이제 승계의 의사가 없다는 게 정설입니다.
음. 제가 알아보니까 이해진 의장이 이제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는데 아들 승주 씨가 이제 30살인데 가수 로레노로 활동하고 있어요.
네.
뭐 사업을 이어받을 <laughs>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laughs> 아니, 물론 이제
<laughs> 노래하고 있어가지고.
급작스럽게 변화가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은 있지만 현재로서는 이해진 의장의 승계 작업은 그렇게 자녀한테 물려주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네.
그렇다면은 이해진 의장 입장에서는 exit를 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인데, 나스닥에 이렇게 네이버 파이낸셜과 두나무가 합쳐서 나스닥으로 가게 되면 어쨌든 자기도 지분을 갖고 있는 거니까요.
음. 음.
그 부분에 관해서는 상장 이후에 주식을 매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해진 의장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좋은 exit 수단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음. 음.
그 얘기가 이제 굉장히 이 나스닥 상장에서부터 또 막 이어지는데, 예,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무튼 둘의 어떤 뭐 확인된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여러 가지 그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 그래서 이 두 회사가 합쳐지면서 송치형 의장이, 두나무의 송치형 의장이 이제 당연히 이제 자연스럽게 최대 주주가 될 것이다라는 걸 지금 전제로 말씀하셨는데, 이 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 뭐 1대 3으로 합쳐질 수도 있고 1대 4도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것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일단은 지금 그냥 쉽게 생각을 해서 네이버 파이낸셜이 2천억을 벌고 있다. 그리고 두나무는 1조를 벌고 있다.
네.
이렇게 되면 1대 5가 되는 거죠.
그렇죠.
2천억 조. 그러니까 1대 5. 그런 비율로 이제 주식을 교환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고요. 근데 지금의 수익이 곧 2년, 뭐 몇 년 뒤의 수익과 동일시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진 않죠.
그러니까 그 수익성의 지표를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기업의 가치가 달라지고 기업의 가치가 달라지면 주식 교환 비율이 달라지게 됩니다. 근데 약간 더 네이버 파이낸셜이 조금 더 수익성이 앞으로 나아질 거다라고 시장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까 얘기한 1대 5의 비율이 아니라 1대 3, 1대 4 정도의 비율로 주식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음. 음.
뭐 그런 경우든 어떤 경우든 이 두나무 주식을 송치형 의장이 가장 많이 25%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교환하는 과정에서 희석이 된다 하더라도 19% 정도 가질 것으로, 네이버 파이낸셜 주식이 19% 정도를 가질 것으로 보기 때문에 전체로 본다면은 최대 주주, 네이버 파이낸셜의 최대 주주가 될 것이다.
음. 네. 음. 음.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음. 이해진 의장은 그 네이버, 그러니까 모회사죠. 네이버에 제가 보니까 한 3.5%, 3.7% 얼마 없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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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자회사인 그 네이버 파이낸셜과 그다음 송치형 의장이랑 비교를 하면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는.
네, 네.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당연히 송치형 의장이 최대 주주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이 그래서 나오는 거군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러면 송치형 의장이 아까 뭐 그 네이버 이해진 의장 exit 뭐 이런 얘기도 말씀하셨는데 장기적으로는 송치형 의장이 네이버의 주인이 되는 겁니까?
아, 지금 그런 리포트가 나오고 있어요.
아, 벌써요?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이게 좀 어려운 얘기이긴 하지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1조 회사가 1,800억 회사 밑으로 들어간다고 얘기가 나올 때부터 이상하죠.
네, 이상하잖아요. 네.
이게 그냥 여기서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누가 이런 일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증권가에서 애널리스트들은 여러 추론을 하게 되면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 네이버의 주인은 현재는 이해진 의장인데 송치형 의장으로 바뀌지 않을까 이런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이거는 이제 유진투자증권의 리포트를 하나 이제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네이버 파이낸셜은 네이버의 자회사고요.
네.
네이버 파이낸셜 밑으로 두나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둘을 이제 합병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거의 네이버 파이낸셜 이름이 어떻게 됐든, 네, 뭐 요 회사가 하나가 되는 거죠.
네이버 두나무로 갑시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주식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걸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음.
이 회사와 네이버, 맨 위에 있는 꼭대기 네이버하고 또 주식을 swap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 당시에 이제 valuation이 어떻게 될지는 조금 약간 뭐 여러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이 합병된 이 자회사의 규모가 가치가 뭐 40조, 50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이쪽으로 나스닥에 갔을 때.
네.
그래서 이걸 이렇게 <laughs> swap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또 벌어지냐면, 여기 주인이 전체 주인이 되는.
그럴 수가 있네요.
예, 왜냐하면 이 가치가 더 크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swap을 하게 되면 이 주식이 가진 최대 주주가 전체 최대 주주가 되는 현상이 벌어지는데, 여기 합병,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이 합병된 자회사의 최대 주주가 송치형 의장이기 때문에 네이버의 최대 주주가 이제 송치형 의장이 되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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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주인이 되는 거네요. 그렇게 이루어진다면은.
네, 그거를 유진투자증권은 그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요.
음.
조금 읽어드리면, 그래서 이번 지배구조 개편의 첫 단추는 네이버하고 네이버 파이낸셜을 합병하는 법인의 출범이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기업 가치는 이렇게 됐을 때 기업 가치는 두나무가 16조, 네이버 파이낸셜이 4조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건 1대4 비율이 되는 거고요. 이러한 구조 하에서 송치형 의장이 가진 합병법인의 지분율은 한 20% 정도.
음. 네.
아까 어떤 데는 18%라고 그러고 뭐 19%라고 그러고 그러는데 대략 20% 정도로 환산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합병법인의 최대 주주는 송치형 의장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송 의장하고 그리고 네이버 간 지분 스왑 가능성을 유력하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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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게 됐을 때 네이버의 최대 주주는 다시 송치형 의장이 될 것이다.
아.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거기까지 갈지는 말지는 아직 알 수 없는 거죠.
네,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다양하게.
근데 워낙 이상한 합병을 했기 때문에 도대체 무슨 속내가 있을까라는 분석을 하다 보니까 아, 요런 좀 퍼즐들이 맞춰질 수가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를 레거시 금융에 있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네.
이런 딜 자체는 일종의 역인수합병 비슷한 건데요.
예.
역인수합병은 우리나라에서는 불법입니다. 이제 우회상장하고 비슷한 건데, 우회상장은 비상장법인이 상장법인을 이제 인수를 해서, 비상장이었지만 상장법인을 인수했기 때문에 상장을 하는 효과, 우회상장 이런 거였는데, 이 역인수합병은 어떤 거냐면 이 비상장 회사가 상장 회사 밑으로 들어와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합병을 해요.
음.
그래서 이게 상장이 되는 효과랑 똑같아지는 거죠.
네. 음.
지금 딱 보면은 그거죠.
딱 그건데요.
딱 그거죠.
네.
다만 네이버 파이낸셜이 비상장이라는 것만 다르죠.
음.
대신 합쳐서 이제 나스닥으로 간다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불법은 아닌 그런 상황이지만 이런 역인수합병의 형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딜이 한국에서 이렇게 큰 사이즈로 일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서 굉장히 그 기존에 있었던 금융업계에 있는 분들이 상당히 충격을 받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이게 뭐 단순하게 그 조그만 회사가 자회사들이 뭐 이렇게 좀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 협업하고 인수합병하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엄청나게 큰 지각 변동을 좀 예고하고 있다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래 놓고 나중에 여기가 두나무에 진짜로 송치형 의장이 네이버의 최대 주주가 주식 스왑을 통해서 된다면 그야말로 빅피처죠.
아, 진짜 어마어마한 변화의 시작일 수가 있겠네요.
예. 네, 네. 그것도 업권으로 봐도 엄청난 변화를 예고하는 거예요. 뭐냐면 가상자산 업계라는 거는 사실은 코인 업계는 레거시 금융 쪽에서 사실 변방이었거든요.
네.
물론 지금 엄청나게 커졌지만 그런 곳이 사실 한 20년 이상 우리 빅테크, 우리나라의 최고의 빅테크라고 불리우는 네이버를 사실상 접수하는 거거든요.
음. 네이버가 거의 천하를 호령했지 않습니까?
예.
네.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예상, 아직 벌어지진 않았지만 <laughs> 예상을 하기가 좀 어려워서 더욱 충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걸림돌이 하나 있다면서요? 그 금융당국이 과연 이 부분을 승인을 해줄 거냐, 이 허들이 좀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네, 예. 근데 그 전에 이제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주주들은 어떻게 되느냐.
아, 네. <laughs> 주주. 아, 관심 있는, 예, 예, 관심 있는 부분들.
<laughs> 나 네이버를 갖고 있고 두나무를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제가 보기에는 일단 네이버 지금 증권사들은 스트롱 홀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력하게 보유를 해야 된다.
음,
그리고 주가 목표가를 좀 높이고 있어요.
음,
지금 아직 30만 원이 안 되고 있지만 지금 일부 증권사들은 40만 원까지 지금 하고 있어요.
음. 벌써 그렇게 전망치가 나왔군요.
그러니까 지배구조가 바뀌든 뭘 하든 굉장히 좋은 회사가 네이버에 들어온다는 거죠.
음, 음,
그것은 그동안 네이버가 갖고 있었던 약간의 정체성, 그러니까 정체 상태, 예. 그러니까 검색 업체로서 그리고 쇼핑 업체로서 여러 가지 발전은 해왔지만 그렇지만 네이버의 넥스트에 대해서는 사실상 많은 분들이 question mark를 찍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그것을 AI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아시다시피 AI는 굉장히 먼 얘기입니다.
음,
투자도 굉장히 많이 들고요. 그래서 이렇게 고개를 갸웃갸웃하고 있었던 차에 갑자기 연 1조를 버는 회사가 자회사로 들어온다는 거는 네이버, 그리고 나중에는 융합이 된다는 것은 네이버한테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생길 것 같고요.
네. 음. 음.
여기에 DS투자증권은 목표가를 40만 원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랬군요.
그래서 일단은 네이버는 좋을 것 같고요.
음.
자, 두나무는 어떻게 하느냐.
두나무는 날개 단 거 아닙니까? 네.
두나무도 지금 장외에서 <laughs> 4년 최고치 40만 원 육박을 하고 있거든요.
네. 와, 40만 원입니까? 그거 지금?
예. 아니 근데 예전에 두나무는 한때 50만 원도 넘고 그랬었어요.
엄청나게 비싸네. 아, 네.
근데 어쨌든 저점으로 보면은 뭐 20만 원도 떨어졌으니까 굉장히 많이 최근에 올라온 건데, 두나무 주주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주식 교환 비율 이런 걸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무래도 네이버 파이낸셜이 약간 <laughs> 유리하게 rating을 좀 해줄 가능성은 조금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장외에서 주가는 높아지느냐? 두나무가 가진 가장 큰 약점은 뭐냐면 약간 아까 잠깐 물어보셨지만 금융당국 리스크가 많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최근에 두나무가 고객 보호, 정보 보호를 잘 못하고 뭐 기타 등등 해가지고 중징계를 받았는데, 네, 네.
지난번 부먹뉴스 시간에 다뤘었죠. 네.
그래서 신규 코인 뭐 거래를 못하게 하고 뭐 임원들 막 중징계하고 그런 걸 했는데 그 제재가 아직 끝나질 않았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과태료가 지금 예상은 뭐 일설에는 조가 나올 것이다.
와, 조 단위로 과태료를.
네. 그런데 아무래도 금융당국이 그렇게 용감할 것 같지는 않고요.
음.
어쨌든 좀 낮추긴 낮출 것 같은데 그게 내일 모레 내일 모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결론적으로 두나무는 여러 가지 금융 리스크를 지고 있어요.
음.
게다가 관련 법이 언제 그러니까 2단계 법이라고 그래서 가상자산을 이제 업권법으로 만드는 법이 아직까지도 만들어지지 않고 있고요.
네.
그런데다가 이렇게 금융 제재를 받아가지고 지금 행정소송 중인데, 행정소송이 진행될 때는 사실상 신규 사업을 못해요.
음. 음.
왜냐하면 라이센스를 받을 때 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금융당국이 심사를 해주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발목이 잡힌 그런 상황이어서 좀 두나무의 우려 섞인 시각도 있었지만 이제 두나무인지 뭐 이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네이버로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네이버 두나무, 네이버 두나무.
그러면 예.
<laughs> 제 밀 교수님, 밀 교수님.
<laughs> 아니 이름을 하나로 바꿀 수도 있고요.
<laughs>
어쨌든 두나무가 네이버의 밑으로
음.
우산이 진짜 좋은 우산을 쓰게 됩니다.
음.
그렇게 됐을 때 두나무가 앞으로 네이버의 지원을 받으면서 얼마나 더 커질까?
음.
이걸 상상해 본다면 두나무 주식을 가지신 분들도 행복한 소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돼서 두나무 주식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질문드린 금융당국의 승인, 이거는 좀 어떻게 전망하세요?
네네. 네. 아, 이거는 이제 복잡해졌어요.
음.
이제 일반적인 얘기를 말씀드리면 네이버 파이낸셜은 전자금융업법상의 전자금융 업자예요. 그러니까 이게 금융회사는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뭐 페이 업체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두나무는 그냥 일반 기업이랑 똑같아요. 아직 어권법이 가상자산에 어권법이 없기 때문에.
음. 규정이 없죠, 지금.
예. 그러면 두 회사가 금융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금융당국의 무슨 아주 뭐 승인을 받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일반 회사가 뭐 왔다 갔다 <laughs> 이렇게 막 이합집산하는 것은 금융당국은 건드리지 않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는 타이트한 어떤 심사라든지 승인이라든지 절차가 필요 없다.
음.
금융회사법에, 금융지주사법에 적용을 받지 않는다. 이런 면에서는 그렇긴 한데, 이게 이제 어쨌든 전자금융업법은 있거든요.
음. 음. 네.
전자금융의 밑으로 들어가는 건데, 그 밑으로 들어갔을 때 만약에 이 자회사가 너무 불안정하거나 너무 이렇게 리스크가 크다라고 판단이 돼서 여기에서 큰 일이 벌어졌을 때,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벌어졌을 때 전자금융업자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판단이 되면은 그것은 금융당국이 막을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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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네이버 파이낸셜 밑으로 두나무가 들어가는데, 두나무 그 절차는 크게 어렵진 않지만 만약에 두나무가 들어가서 큰 사고를 쳐서 지금 마이너스, 그러니까 플러스 1조인데 매년 마이너스 1조를 낸다.
음. 음. 네.
이렇게 되면 네이버 파이낸셜 자체가 흔들릴 수가 있고 안전성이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금융당국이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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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한 가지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구조가 앞으로 어떻게 바뀌는지 굉장히 많은 시나리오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일종의 약간 역인수합병은 아니지만 역인수합병이 비슷한 것들이 벌어질 때 과연 금융당국이 이 부분을 진성거래로 볼 수 있느냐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일단 두나무가 네이버 밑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음.
아주 손쉽게 들어오죠.
네.
들어와서 한 번 스왑을 해가지고 요 자회사 합병법인의 최대 주주가 됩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laughs> 스왑을 해가지고 네이버랑 해가지고 최대 주주가 됩니다.
네이버와 네. 네. 음.
이런 방식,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회 상장도 되는 거고 뭐 합병도 되는 거고 이런 거래를 하려고 만약에 밑으로 들어왔다면 그것은 단순한 단순한 이렇게 자회사로 들어오는 그런 거래가 아니라 예, 이거를 전체적으로 다 보고 금융당국이 판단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음. 역인수 합병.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렇게 들어온 것이 일종의 페이크일 수 있다.
음,
그러니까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잠깐 들어와서 다시 swap하고 다시 swap하고 이런 방식에 대해서 금융당국이 앞으로 어떻게 반응할지는 그거는 좀 두고 봐야 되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네이버와 두나무의 합병, 예, 단순한 기업 결합이 아니라 국내 금융판을 뒤흔들 수 있는 초대형 빅딜인 것 같습니다. 이번 빅딜로 글로벌 시장 진출 기회를 맞게 될지 아니면 금융당국의 규제 벽을 마주하게 돼서 그 문턱을 넘지 못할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진우 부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